안녕 얘들아, 로쌤이야. 지난번 영상에서 다뤘던 소식, 로블록스가 스타 크리에이터에게 일정 기간 활동을 하지 않은 유저들의 아이디를 뺏을 수 있는 권한을 주었다고 소개했었지. 사람들의 논란이 거세지자 일부 아이디를 돌려줬다고 해. 무슨 내용인지 같이 알아보자.
네.
오직 스타 크리에이터에게만 주어지는 특권인데다 오 개월 정도 활동이 없었던 유저의 아이디도 뺏을 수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며 사람들의 반발이 컸었던 아이디 변경 기능. 그러면서 스타 크리에이터의 아이디와 동일한 디스플레이 닉네임을 가질 수 없도록 제한까지 했다고 소개했었는데, 이게 사람들의 반발이 엄청 거셌는지 로블록스가 몇몇 아이디를 다시 원래대로 돌렸다고 해. 닉으로 아이디를 변경했던 우조스는 최근 다시 우조스로 아이디가 변경됐는데, 로블록스가 강제로 변경을 했기 때문에 다시 닉으로 변경했다가 우조스로 돌아오는 걸 몇 번을 반복한 내역을 볼 수 있더라고. 마찬가지로 흔한 이름이었던 조이도 제트 일오이이라는 원래 아이디로 롤백됐는데 그래도 금방 수긍했는지 몇 번 안 바꿨더라고. 코너도 원래 아이디인 코너 쓰리디로 롤백됐고, 머드도 원래 아이디인 던킨 머드로 롤백됐으며, 가장 문제됐던 슈프림도 프로젝트 슈프림으로 롤백됐지. 물론 모든 아이디가 다 롤백된 건 아니고 크리크래프트 같은 아이디는 유지해준 걸 보면 범용성이 좋은 아이디만 롤백된 것으로 보이는데, 일시적으로 원래대로 변경한 것이며 나중에는 다시 풀어줄 수도 있을 것 같아. 아마 중복 닉네임을 막는 문제만 어떻게 해결하거나 활동 중단 아이디에 대한 규정을 만들지 않을까 싶어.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